근데 이제는 별로 하도 해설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다 얼굴 팔려서. 근데 대회를 안 보는 분도 많으니까 처음 보는 분도 많나? 요코 또 오코 나오고 싶다. 이번에는 오코 시작이면 뭐가 가장 좋을까요? 케이틀린 하면은 집행자 날먹 가능하지. 세비카 나오면은 돈 벌 수 있지. 그리고 뭐 있지? 오코 시작 중에 럼블 나오면은 2라운드부터 업그레이드 가능하지. 자, 배불뚝이의 보물 두 가자. 일단은 바이가 나왔고요.
지원 병력 필요 없어.
과연 어떤 거 스타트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트위치 시작. 후후. 실험체 정지. 우호호. 트위치 시작. 어우, 이 아이템은 기깔나게 나왔는데 씨. 이제 슬슬 누워볼까? 이제 슬슬 누워볼까? 자, 밤끝이 나왔고요. 아, 2-1에 트위치 풀템이 나와버린 건에 대하여. 아, 이것도 범죄지. 이거 2-1에 이거 막을 수 있어요? 못 막죠? 누가 막아 대체. 이거 막으면 범죄로 신고해야 됩니다. 좋다. 이거 하면서 딱 연습하는 느낌까지. 트위치 덱 연습하려고 했는데 이미 트위치가 <laughs> 2-1에 풀템이 나와버렸는데 이거 연습 되는 거 맞지? 말도 안 되게 센데? 아, 메디 쇼진까지 바로 집어넣어도 되네. 어차피 재활용이라. 생각해보니까 블루 만들려 했는데 필요가 없죠. 뚜단 뚜단 뚜단. 중간에 실험체를 어떻게 봤냐? 보통 자이라 우르고 눈으로 봤잖아요. 네, 저는 트위치로 봤습니다. 다른 사람들 바이 풀템, 에코, 조이, 일라오이, 여기는 가렌, 가렌. 야, 뭐가 나오면은 사코를 판 거지? 왜 사코를 팔았을까? 사코 시작이면은 암베사도 좋고 코르키도 좋고, 제일 애매한 거는 사코는, 아, 실코도 좋잖아. 다 괜찮지 않아? 야, 물론 <laughs> 몇 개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다 준수한데? 풀템 투왕은 미안한데 진짜 좀 결이 다르긴 해. 아무리 실험체 못 받아도 결이 다르지 않아? 봐봐요. 이거 뭐 풀템 바이가 나와도 앞라인 어차피 안 뚫리기 때문에 좀 여유가 있죠? 어쩔 건데. 아, 근데 솔직히 오늘 랭크하면 떨어질 것 같아. 나 패치하고 나 3판도 안 했거든? 아까 나 지금 좀 쫄려. 솔직히 잘할 자신이 없어. 박을 것 같아. 어떡해. 무서워.
오! 야, 이거 화공타 써도 됐겠다, 씨. 야, 사코 이 콤보가, 와, 야, 에코에다가 코르키 나오면은 뭐 이거는 씨 고물상 점진데? 뭐 다 그렇게 맛있게 나오진 않는데 나도 팔아버려? 하요, 반갑습니다. 아니야, 쇼진. 그러니까 이거 트위치 덱 할 때 쇼진 빌드업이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블루가 쓰레기야, 키틀 뜨기 전까지. 그래서 쇼진 쓰다가 재활용 쓰레기통이라 블루로 바꾸면 돼. 비쿠 피처 완벽하죠. 이거 아, 그러겠다. 야, 세비카 시작을 하면은 냅다 그냥 황옥만 모아가지고 진짜 7, 800도 그냥 찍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은? 오호, 잠깐만. 블라디 영증은 진짜 좀 빡세긴 하다 확실히. 휴, 큰일 날 뻔. 아, 근데 랭크를 해야 되는 게 점수가 떨어질 것 같다고 그 게임을 안 하면은 점수 영원히 올릴 수 없어. 게임을 하긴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진짜 한 400점까지 떨어질 각오하고 있어. 오늘 게임하면 진짜 개 떨어질 거거든 점수. 내가 어떻게 500점까지, 내가 그날 하루 20판 하면서 300점 올렸는데 진짜. 난동 트위치 덱 존나 별론 것 같다. 무슨 소리야. 난동 트위치 덱 지금 버프 받고 S tier 중에 한 자리를 당당하게 차지하고 있는 God of God deck인데, 이거 버프 먹고 지금 라이라이 뭘 하이급 지금 성능을 보이고 있다고. 아, 근데 개인적으로는 벤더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벤더 영증은 너프 됐는데 벤더 자체가 버프 돼가지고 상관이 없어서 벤더가 진짜 좋은 게 많아요. 흡혈 친화력이나 흡혈 친화력, 그리고 그 거인의 일격인가? 아, 뭐지? 그 만딜 넣으면은 AD 올라가는 거, 그런 거나 진짜 좋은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벤더 그 패치 전에도 꽤 쓰는 사람들이 나왔었거든. 내가 솔랭할 때 괜찮더라고 다. 1등도 2등, 그러니까 1등은 잘 못하는데 2등까지도 진짜 잘하면 많이 가더라고요. 판도라를 가리워놓고, 어허, 안무난무하게 도장. 따닥. 난동꾼 자체가 시즌마다 자주 나오니까 올드한 덱 느낌? 아, 근데 난동꾼이 시즌마다 자주 나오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아니 잠깐만, 저거 난 보통 대단하다. 그 있어. 뭐냐면 난동꾼이 근본이 아니라 싸움꾼이 근본입니다. 진짜 죄송한데 싸움꾼이 원래 TFT 근본 of 근본이지 난동꾼을 들이밀면 안 돼요. 처음에 난동꾼 나왔을 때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남봉꾼 막 이랬어. 남봉꾼 막 이러고 했는데 어느새 좀 그게 바뀌어서 그렇지.
아이템 진짜 겁나 별로네.
좀 죽어주셔야겠어.
징크스 잠깐 짬통으로 잠깐 쓸까? <laughs> 맞아요. 그 말이 맞습니다. 사총잡이 사싸움꾼이 근본 덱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근본 덱 얘기하잖아. 이제 물론 시즌 1 때 안 하신 분도 많을 거고 시즌 3, 6 이번 시즌 시작하거나 많은 분들이 있을 텐데 근본은 싸움꾼이 맞습니다. 총잡이와. 다른 거는 들이미시면 안 돼요. Stop it. 워워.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비하면 낭만 다 뒤진 시대예요. 옛날에 그 레드 고연포에다가 막 아우, 요즘 애들은 그런 것도 모르지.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벤트 모드로 예전 시즌이 한 번씩 나오잖아요. 근데 아이템이 현재 시즌으로 나오니까 밸런스도 그렇고 막 고연포는 그때 곡궁곡궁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레드고, 그때 이제 연운 슬큰지 대천사인가 블루인가 그것도 효과 다 사라지고 쇼진도 그때는 퍼뎀으로 채워졌는데 없어지고, 지금은 진짜 들이밀면 안 됩니다. 예? 너무 아이템 달라진 게 많아요. 이러면 실험시켜주고 복제기 나오고. 아, 데캡도 굴릴까? 영영의 적검 쓸데가 없는데? 슬큰지 너무 많아.
야!
차라리 잠깐 이거 쓰고 넘어가기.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게임이 좀 많이 어려워졌어. 특히 이번 시즌이 재밌는데 난이도적으로 보면은 진짜 난이도가 많이 오른 시즌이에요. 어려운 게 많아, 어려운 요소들. 뭐 근데 그러긴 한데 그만큼 재미있으시잖아. 인기도 많고.
필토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
<laughs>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운이 좋았어요. 운이. 제가 잘한 건 아니고. 롤, 그러니까 TFT가 생각보다 유튜브 하기가 쉬운데 어려운 게 진짜 그 시간을 많이 박아야 돼요. 특히 하루 이 영상 기본적으로 올리는 사람들은 거의 기본적으로 무조건 하루에 최소 6시간 안 쉬고 해야 거의 뽑으니까. 그래서 좀 이 GF 진짜 겁나 쉽다. 와, 야, 진짜 롤체만큼 쉬운 게임이 어디 있을까? 아, 난 롤체가 어렵다는 사람들 보면 난 이해가 되질 않아. 아이템 왜 이래?
자온 없는 필토버.
아, 이거 P50 보상 한번 봐야 되는데. 와! 8렙 reroll 실화야? 와, 이게 8렙 reroll? 아, 내 템이 왜 이래? 템이 뭔가 이상한데?
제조악기를 많이 굴려야겠다 이거 이따가 한번. 자, 이성 트위치 풀템 이미 나와버렸고요. 이 상태로 레벨업을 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고, 도장을 팔아서 인피 쪽 만들까? 그것도 좋겠다. 어? 돌연변이 발현? 약간 이런 게 어려워. 나 이런 거 먹나? 돌연변이 발현. 이거 근데 괜찮은 것 같아. 5도 5 실험체로 간다고 하면 5위까지 뜨면은 베스트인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찬템 뜨는 것 같아요. 찬템 해볼까? 이러면은 특별칸 이거지. 자이라 없애고 딱 그렇게 되는 거. 해야 될 게 좀 많아요. 인피 하나 집어넣고. 이거 무조건 5위까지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5위까지 뽑거나 트위치 삼성 진짜 무조건인데? 재조합을 도박꾼의 칼날이랑, 아 이거 방템을 그냥 이대로 쓸까? 솔직히 그렇게 필요하지가 않은데. 다 뭔가 애매하게 가지고 있는 듯한 느낌? 빼기가 근데 아이템 이렇게 가도 나쁘진 않긴 해. 솔직히 뭐 그냥 이대로 가도 돼. 그냥 이제 도박꾼의 칼날이 솔직히 쓸모없다 보니까 저거를 어떻게 잘 갈까 좀 고민 중? 기가 막히게 이겨버렸고. 딴 거 먹어야겠다. 문도. 아 헷갈리네. 세비카? 오! 야 프라이팬 나오는데? 야 실험체 만들 수 있어. 아 이거 나 좀 물어볼게요. 나 이거 이거 할 때 여러분 그 실험체 할 때 난동 만드는 것보다 실험체가 고점이 무조건 높죠. 난동 문도보다 난동 나중에 워익보다 생각했을 때. 그럼 다음 턴에 갈게. 다음 턴에 이거 하나 갈고 자벨은 어차피 많으니까 팔면은 바로 나오고 하면 되겠죠? 워윅 뜨면 실험체가 좋은데 그냥 무난한 거는 난동 저점이 높은 것 같아. 실험체 만들면은 고점이 높고 난동 만들면 난동 문도해갖고 방템 집어넣으면 되니까 저점이 높은 느낌? 뭐 케바케죠 뭐. 아 저 잘 못해요. 허접합니다. 자 파동햄 천천히.
자, 이거랑 이거랑, 자, 오모가 너무 많으니까 오모가 하나 굴려. 천천히 이렇게 굴리고 실험체 만들고, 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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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고 일단 아이템 써주고. 아, 이게 아이템 갈았다가 핫다가 이게 진짜 귀찮다. 에이씨, 아이템 너무 많다. 아, 근데 여명 캐틀 일단 고트 나왔는데? 아, 뱀버지 세요. 뱀버지 세요. 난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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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질 도질 난도질. 벤더 형제 진짜 세다니까? 하지만 이겼죠? 방템이 왜 이렇게 많아?
이런.
일단 한번 레벨업해서 사절 하나만 집어넣어주고 한두 번 레벨업 reroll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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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고 까고, 워윅템을 지금부터 설계한다고 생각하고 그 워윅템을 정손에다가 아이템 깎아봐네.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긴 마련.
이거 그냥 도장도 하나 써버려. 아이템 너무 많아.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뭔가 아이템이 나왔냐? 뭔가 아이템이 한결같지 않아? 자, 매복 럼블까지 가볍게 처리는 못 하고요. 워윅 떠주겠죠? 나도 100%는 아니요. 너무 쉽고. 앨리스.
거미줄
그 다음에 수맹 하나 옮겨주고 방템 대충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자연방울 옮겨주고요. <gasps> 와우! 워윅을 이거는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고. 아, 이러면은 워윅이 3장이기 때문에 고정이죠. 대워황 컴온!
거미줄.
아, 나는 미안하지만 POC 보상도 안 받고 우승해. 캐틀! 문도 6개 워윅까지 집어넣으면서 실험체 7실험체 완성돼버렸고. 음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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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음전자 8실험체 하고 싶다. 아니면 난동 상징 만들까? 가고일이 하나 있네. 이거 뭘로 할까 님들? 난동 할까요? 실험체 더 늘릴까요? 난동 할까? 아, 이거 뭐 해도 상관없어 보이는데. 실험체에서 근데 딱히 할게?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세졌냐? 여기 왜 이렇게 세짐? 아니, 나 진짜 나 너무 진짜 아니 이게 아니 어떻게 두 판 연속 이럴 수가 있지?
내가 와서 놀랐나요?
아, 이거 뭐 어떻게 역전하지? 오커 삼성 봐야 되는데. 심지어 10집행한다 안 좋네. 여긴 이기죠. 여긴 이기는데 여기가 10집행의 문제가 아니잖아 이거. I have all O card, you cannot beat me. 나는 오코를 통제하고 있으니까 넌 나를 이길 수 없다. 진짜 킹받네. 말하는 게 왜 이렇게 킹받게 말하냐? 짜증나게.
세종국은 충성을 다하길 마련.
우르고짜리의 문도는 우르곳이 워윅이 있으면 그 빨라지는 것 때문에 좋음. 근데 그거 알아요? 이게 이벤트 모드라 내가 알기로는 그 기물 제한이 없는 걸로 알거든?
당장 항복해.
진짜 대깨 집행을 해야 되나. 하하.
너나 먹어라!
이거 장로 드래곤까지 가냐? 좀 팔아 그냥. 5익 1호성으로 안돼. 5익 2성으로 절대 못 이겨. 돈이 너무 없네. P12? 나 이게 PB라서 좀 핑 속도가 모자라거든? 그러니까 제가 핑계 대는 게 아니라 여기가 D 하면은 1초 후에 돼가지고 좀 느려요.
귀염둥이, 날 실망시키지 마. 진보 나의 힘.
호호호호 호호호호
내가 와서 놀랐나요?
호호호호 호호.
좀 죽어주셔야겠어.
안돼! 복제기가 안 나온다! 안돼! 복제기가 안 나온다! 잠깐만, 시간이 없어! 복제기가 안 나온다!
필트오버의 중심은
복제기가 안 나와, 복제기가! 아, 복제기가 어디 있는데! 복제기가 여기 어디 있는데! 복제기가 어디 있는데! 아! 복제기.
마지막 유언이라도?
아, 복제기가 어디 있었는데.
그냥 죽어.
찾을 수가 없네. <clears throat> 힘들구만. 네, 재밌긴 하네요. 재밌는 모드가 많네.